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삼천당제약 되겠습니다. 자, 영상 분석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네, 삼천당제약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만 구천오백 원, 칠만 원 선까지 한 번에, 한 번에 이십만 주로 틀어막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자, 우리가 이제 처음에 계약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던 요때, 요때 관련된 뉴스가 드디어 계약이 체결됐다. 어, 체결됐다는 소식 때문에 이러한 상승, 이러한 상승 탄력성 받아가지고 다시 올라가게 된 겁니다. 사실 그런 공시 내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뭔가 불발되거나 좀 지연되거나 연기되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이번 경우에도 오르긴 했으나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죠. 자, 그러한 부분들을 전부 다 불식시키고, 불식시키고 시간에서 바로 급등해준 모습입니다. 한번 뉴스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요. 자, 최근의 차트 흐름들 그리고 앞으로 추세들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수급 분석까지 전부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요. 다섯 시 이십일 분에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자, 황반변성 치료제 유럽 다섯 개국의 독점 판매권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죠. 자, 구체적인 상대방 같은 경우는 좀 비공개돼 있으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당초 얘기했던 이백팔십억, 이백팔십억에 십 년, 그리고 이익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를 분기별로 정산해가지고 계약이 완료됐죠. 자, 완벽한 본 계약이기 때문에 자, 모든 milestone에 대한 수령액은 반환 의무가 없다 라고 얘기했고, 이제 수익 인식은 좀 구체적으로 지금 조건부로 얘기를 했겠죠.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 추가적인 로열티라든가 다양한 부분들 여기서 고려했기 때문에 계약 종료에 따른 위약금 지급 의무도 없습니다. 그죠? 당초 전에 상승해줬던 뉴스에는 이런 내용이었어요. 삼천당제약이 자, 캐나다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공급 계약을 했었다. 그리고 나서 캐나다 제약사 아포텍스와 함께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금 및 milestone 같은 경우는 이백억 이 년 단위로 갱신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런데 이번에 어떤 특정할 수 없는 특정 제약사에 대해서 유럽 다섯 개국에 대한 독점 판매권 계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자, 뉴스 어떠신가요? 캐나다 제약회사 아포텍스와 함께 체결했던 내용들이 거의 동일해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 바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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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뉴스 보이시죠? 자, 아일리아 본계약 육백구십억에서 이백팔십억 줄었다. 그리고 십오에서 오 개국으로 변경됐다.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 저 유달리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와요. 이미 잘 되고 나서도 거기에 대해서 뭔가 잘 됐다, 앞으로 잘 될 것이라는 뉴스란 보다는 뭔가 이미 과거에 계속 벌어진 일에 대해서 꼬집으면서 내리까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내용 한번 간단히 한번 보시면요. 자, 본계약 마무리 지었다. 그렇다면 앞으로 추가적인 공시도 계속 하겠다고 했고, 나라도 그리고 계약 상대방도 더욱더 확장될 수 있는 분명히 그런 여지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당초 밝힌 계약 금액과 판매 국가가 크게 줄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기간 주가는 삼만 원에서 구만 원대로 올랐다. 그리고 나서 니들 때문에 구만 원에서 다시 육만 원까지 떨어졌다라는 거죠. 미친 공매도 때문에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언론 기자들은 기본적으로 삼천당 제약이 굉장히 우호적인 느낌은 많이 없다라는 거 우리가 항상 알고 있죠. 이미 항상 기관과 많이 콩짝콩짝 해가지고 해 먹으니까요. 그런데 아주 좋은 자리, 아주 좋은 자리에서 지난번 캐나다 제약사 아포텍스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계약금인 milestone을 받았고요.
자, 유럽 다섯 개국에 대해서 지금 텀 시트이 완료된 겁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왜? 공매도가 없잖아요. 공매도가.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차트 분석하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일 년 동안에 우리 주가의 흐름을 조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작년 십이월부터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거의 동일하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뉴스와 함께 지금 갭 띄우고 쭉 올라왔죠. 그리고 박스권을 계속 만듭니다. 동시에 이렇게 일 년선을 쭉 타고 일목균형표 구름대 양운까지도 잘 계속해서 저점 올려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실제 임상 삼 상 보고서 관련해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미친 듯이 올라줬다. 미친 듯이 올라주면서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 십만 원대에서 갑자기 십일월 달에 있는 뉴스를 끄집어내면서 공매도를 미친 듯이 때리기 시작한다. 그러더니 속절없이 속절없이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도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도 밑으로 쭉 깨버리더니 이렇다 한 반등 한번 제대로 없이 일 년선까지, 이 갈색선이 일 년선이거든요. 일 년선까지 도달했다는 말이죠. 하지만 지금 일 년선, 일 년 이동평균선은 계속해서 우상향 상태, 그리고 다시 받아주더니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재반등 해주는 모습 보였으나, 자, 일목균형표 의문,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맞고 떨어지면서 다시 일 년선과의 보합자리 계속 지켜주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도중에 캐나다 제약사 아포텍스와의 계약을 갑자기 공시하면서 미친 듯이 날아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이 여기서부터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굉장히 갑작스러운 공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실컷 공매도 때려놓은 놈들이 너무나 좋은 뉴스가 나오니 여기서 추가적으로 자기들도 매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공매도가 급격히 줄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요 구간대가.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더니 자기들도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계속해서 공매도 수량 갚아 나가더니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내리박으면서 조금 전 뉴스와 비슷한 나라도 줄고 있다, 내용도 줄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내리박았다는 거죠. 동시에 일목균형표 빨간색 양운도 속절없이 깨버리는 모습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일 년 이백사십 선 이동평균선 지지 받아주고 서서히 흐름 꺾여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그 자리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뉴스 나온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일 움직임 흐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수급 한번 보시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최근에 밑바닥에서 개인들이 계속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외인들도 웬일로 계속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계속 때리 박았죠. 자, 우리 공매도 금지 선포된다니 언제죠? 자, 자, 주말 중에 얘기 나와가지고 십일월 육일부터 공매도 금지가 됐는데 요때입니다. 요때부터 공매도 금지가 돼가지고 올라왔다가 미친듯이 때려박지 못하게 됐거든요. 하지만 요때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잠깐 올라와주는 척 했으나 계속해서 미친 현물의 매도세로 인해서 쭉 빠진 모습인데, 이 수급 주체 보시면은 그 공매도의 세력이 누군지 너무나 잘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올랐을 때, 올랐을 때 십일월 일, 이, 삼 요때가 굉장히 공매도량이 많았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십일월 일, 이, 삼 요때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팔아제꼈죠? 이놈들이 공매도를 미친 듯이 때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어요. 계속해서. 그죠? 밑바닥에서 계속 사 모아야 나중에 공매도도 금지된 만큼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때 본인들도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었다. 정확하게 말하면 공매도를 갚아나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거기에 기관도 함께 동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개인들만, 개인들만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되는데, 최근에 그래도 이러한 지지선들, 지난번에 제가 대응전략집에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육만 원대 라인은 굉장히 굳건한 라인대 한 번에 처음 시세를 줬던 이 갭 구간이거든요. 이 갭 구간에서의 그동안 많은 매물대소가 있었기 때문에 이 갭 구간을 함부로 뚫지는 못한다. 오히려 이 갭 구간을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면 거기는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하지만 그 밑에까지 뚫는 기회 오지 않고 다시 한번 뉴스 터뜨리면서 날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분명히 내일 갭이 높이 뜰 거예요. 갭이 높이 뜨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텐데, 중요한 건 이때처럼, 이때처럼 이런 모습들도 기대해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죠. 왜? 이때 모습 보이시면 위아래 긴 꼬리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즉 외인들 입장에서도 놀래가지고 추가적으로 매수세 들어가면서 숏커버링 들어온 물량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공매도가 금지된 상태에서 공매도량이 한정됐을 때 위쪽에서 이 친구들이 밑에서 많이 사 모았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현물을 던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같은 경우 약간 이런 느낌도 확실히 있기는 해요. 갑작스런 뉴스에 따라서 숏커버링 물량 때문에 더 급작스러운 상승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이 친구도 가지고 있던 물량 차익 동시에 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너무나 좋은 뉴스 나왔고 회사 입장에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앞으로 공시 계속 발표하고 추가적인 내용 있으면 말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그런 뉴스 나올 때마다 이제 공매도도 없겠다. 회사 입장에서도 주가를 좀 부양시킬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분명히 움직여주고 있고 그러한 뉴스를 다 돌고 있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분명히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외인들의 공매도도 금지됐어요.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분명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갭 뜨고 나서 좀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잡으면서 또는 갭 뜨고 바로 날아간다 하더라도 분명히 우리한테 눌려서 수익 줄 구간 오거든요. 그러한 부분, 그런 타이밍을 우리가 노려야 추가적인 재반등, N자형 파등 노릴 수가 있는 건데, 제가 그러한 매수 타점, 세력의 평단가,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